만두가 아니라 씨, 피자 뭐라고 왜 만두 아니야. 다 이제 완전히 그냥 만두라고 그랬어. 만두라고 그러니까 그랬지. 그냥 완전히 뭐라 그랬는가 월남쌈 그런 거야.
<laughs> 강릉입니다, 강릉.
여기서 끊겼네 이제.
야, 지금 또 라이브 했어. 틀었어.
예.
봐봐. 아, 사람이 한 명도 안 들어오네.
아, 이게 이어지지 않고 중간중간에 좀 느려지네.
음, 이게, 어?
또 끊어졌어 이거. 아, 이게 끊기네.
끊겨?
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보면 가다가 느려지다가 이제 방송이 안 나와.
아, 안녕하세요. 제 소리가 들리나요? 라이브를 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게 되는 건지. 어, 너한테 들리네?
보는 거야 지금.
지금 돼?
어,
어, 잘 들려?
어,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근데 느려. 아까 말했는데 지금 들리네.
음.
어. 네, 여기는 강릉입니다. 강릉시. 강릉시 지금 호텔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이제 쉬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게
아, 그러시군요.
거의 시간차가 나네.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채팅창이 작아가지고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 김레오폴드님 맞죠? 예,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금 강릉시에서 그 강릉 인플루언서 페스타라고 해가지고 좀 후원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오늘 아침부터 지금 하루 종일 강릉에서 영상을 찍었거든요. 그리고 그 영상 지금 마무리되고 저녁 여기서 먹고 간단히 이제 맥주 한잔 하고 지금 호텔방에서 쉬고 있습니다. 아, 이게 대화를 좀 하고 싶어도 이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어렵네요. 그나마 저 창가로 가면은 강릉 이렇게 바깥의 풍경을 좀 볼 수 있는데 지금 배터리가 없다 보니까 지금 충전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문 앞에서 하고 있네요. 아까 강릉 여기가 강릉 시내 지금 그 중앙시장 근처인데 강릉 저 중앙시장 가가지고 아까 뭐 닭강정도 사고 거기서 오징어 회무침 사가지고 지금 호텔에서 먹었는데 그 중앙시장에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야시장도 쓰고 볼만 하더라고요. 강릉 중앙시장. 아무튼 신기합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7분 들어와 있다고 뜨네요. 트니까 그래도 이렇게 방문을 좀 해주시네요. 7명 중에 한 명이 너겠다. <laughs> 그치? 지금 보고 있는 거야? 안 봐?
껐어. 응.
아, 껐구나.
예, 뭐 특별히 보여줄 게 없다 보니까 지금 배터리도 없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건지만 제가 지금 알게 됐으니까 죄송하지만 여기서 방송을 끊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끄는 법도 모르겠네.
음.
<laughs> 있어봐. 이거를 엔드.
나도 몰랐는데 유튜브 이렇게 틀어보니까 너 지금.